음주운전 조서 전에 미리 알고 준비해야 합니다. 조서 작성이 단순한 기록이라고 생각하신다면 오산입니다. 이 단계에서 어떤 말이 적히는지가 이후 면허 취소나 벌금, 그리고 행정심판에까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실제 음주운전 구제 경험을 보면 많은 분들이 조서 작성 이전에는 긴장과 불안으로 상황을 명확히 설명하지 못하고 결국 불리한 방향으로 처벌이 확정되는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. 조서 작성 전 먼저 해야 할 것은 전문가 상담입니다. 음주운전 구제 방법에 대해 정확하게 안내받고 어떤 말을 해야 하고 어떤 말을 삼가야 할지를 알고 들어가야 합니다. 경찰서에서의 한마디가 구제를 결정짓기도 하기 때문입니다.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유리한 정황 증빙 자료를 미리 준비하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 반성문, 탄원서, 재직증명서, 부채증명서 등은 운전면허 취소 구제 시 결정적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. 음주운전 구제는 단순한 감정 호소가 아닙니다. 합리적인 이유, 구체적인 자료, 그리고 초동 대응의 정확성이 구제 가능성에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. 단순히 적발 후 조서만 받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해당 조서가 얼마나 중요한 판단의 기준이 되는지를 인지하고 그에 따른 초기 대응 전략을 꼭 준비해야 합니다. 혹시 지금 이 글을 보시는 분이 적발 이후 조서를 앞두고 있다면 늦지 않았습니다. 지금이라도 준비하세요. 음주운전으로 인한 면허 취소의 이의 신청이나 행정심판 등 모든 음주운전 구제 방법은 초기 대응의 질에 따라 결과가 바뀔 수 있습니다. 무료 상담이 가능하다면 꼭 도움을 받아보세요. 경험자의 조언과 전문가의 전략은 생각보다 훨씬 큰 힘이 됩니다. 도움이 되는 정보만 보고 싶다면 구독만 눌러주세요. 행정심판은 단 한 번의 기회입니다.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문의하세요. 구제 가능성을 즉시 판단해드립니다.